여러분 안녕하세요. 람보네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네요. 아, 별일들 없으셨죠? 와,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진짜로. 이거 나 하늘 좀 봐요. 하늘. <laughs> 우와, 너무너무 좋아요. <laughs> 와, 우리 람보는 여기서 얘기하는구만. 람보, 아직 이거, 이거 비닐을 치면 안 될 것 같아. 슉! <laughs> 람보 왕컵. <laughs> 람보 엄마 좀 이따가 여기 좀 하고 먼저. <laughs> 여러분 그동안 너무너무 날씨가 추워서 아우 너무너무 추웠어요. 너무너무 추웠어. 진짜로 막 아유. <laughs> 알았어. 영자. 얘들아 놀고 있어. 엄마가 좀 이따 여기 빨리 밥 저, 저것 좀 치고 빨리 밥 줄게. 가만 있어. 놀아 우선. 산이도 산이. 아이고 산이 알았어. 놀아 밥 줄게.